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 시간에 여러분에게 읽어오라고 했었던 교과서 12, 13, 22쪽과 관련된 내용을 오늘 공부하도록 할 거예요. 지난 영상에서 이번 단원이 작년에 기체의 성질을 공부하며 배웠던 입자라는 단어와 관련이 되어 있었다고 이야기했던 거 기억하고 있나요? 그럼 바로 우리 주변의 물질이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 거예요. 이번 단원에서 만나게 되는 새로운 단어들은 정의, 즉 뜻을 이해하고 기억하면 도움이 될 테니까 무작정 외우려고 하지 말고 차분하게 이해하는 것을 목표로 공부하면 더 좋을 듯 합니다. 자, 아마 1학년 때 여러분은 기체는 작은 입자들로 이루어져 있고 온도와 압력에 따라 이러한 기체 입자가 차지하는 부피의 변화가 생긴다는 사실을 공부했었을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입자는 눈에 보이지 않을 만큼 작지만 이걸 편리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동그라미 혹은 세모와 같은 간단한 모양의 기호를 빌려서 표현했었을 겁니다. 우리 주변의 물질 중 하나인 기체의 종류가 다양한 만큼 이 입자들의 종류도 어땠을까요? 맞아요. 되게 다양했을 거예요. 이러한 다양한 종류의 입자들을 표현하기 위해서 우리가 기호로 표현할 때에는 크기 혹은 모양의 차이를 두어서 나타낸다는 것까지 배웠을 겁니다. 그리고 각각에 해당하는 입자들이 많고 적음을 표현할 때에는 이 기호의 개수를 늘려서 표현하면 됐었죠. 자, 여기까지가 작년에 배웠었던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이제부터 한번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산소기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작년에 배운 대로라면 우리는 산소기체 물질을 이루는 것을 무엇이라고 하면 될까요? 네, 산소 입자라고 하면 될 거예요. 그렇다면 이 산소 입자는 산소라는 물질을 구성하는 가장 기본적인 입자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작년까지 우리가 물질을 구성하는 입자가 작다라는 사실에 초점을 두고 이야기를 했었다면 이제부터는 이 기본적이다라는 단어에 초점을 두어볼 예정입니다. 산소 입자를 한번 이 연노란색의 삼각형으로 표현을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작년에 배웠던 기체 입자, 그 중에서도 산소 입자라고 불렀던 것을 분해해 본다면 사실 이렇게 두 개의 더 작은 입자로 분해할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작년에 배웠던 이 산소 입자라는 말이 곧 기본적인 입자를 표현할 수 있는 게 될까요? 네, 아닐 겁니다. 기본적이다라는 말은 곧 왜냐하면 더 간단하게 표현해 봤을 때 분해가 되지 않는다라고도 이야기를 할 수 있을 테니까요. 그렇다면 우리가 작년에 배웠던 이 산소 입자 혹은 물입자와 같은 단어에서의 입자는 물질을 구성하는 가장 기본적인 형태의 입자를 의미하는 건 아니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부터 물질을 구성하는 가장 기본적인 입자에게 이름을 붙여주려고 합니다. 즉 우리가 이야기했었던 이 산소 입자를 구성하고 있는 저 이등변 삼각형들을 부르는 이름이겠죠? 바로 원자입니다. 이번 단원의 제목인 물질의 구성을 한번 떠올려 보겠습니다. 우리는 방금 물질을 구성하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입자, 그 알갱이 하나하나를 부르는 명칭을 배웠어요. 뭐였죠? 네, 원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주변의 물질을 구성하고 있는 원자들은 모두 다 같은 종류의 것일까요? 그러니까 한 종류의 원자로만 구성이 되어 있을지를 묻는 겁니다. 자, 한번 선생님이 사진을 한 장 들고 와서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 예시, 비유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 레고 집을 물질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리고 이 집, 이 물질을 다 부셔서 집을 구성하고 있는 레고를 모두 분리해 놓아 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일단 이 레고 조각 하나하나를 우리는 뭐라고 부를까요? 네, 몇 개의 개념이라고 물어봤을 때에는 우리는 원자를 이야기할 수 있을 거예요. 이 조각 하나하나가 물질을 구성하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입자가 될 테니까요. 그리고 우리는 이 레고 조각들이 몇 개가 모여서 아까의 물질, 즉 레고집을 구성하고 있는지를 셀 수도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원자는 입자의 개념이었으니까요. 그렇다면 질문을 하나 추가해 보겠습니다. 레고 집을 구성하고 있는 이 레고 조각들에는 어떠한 것들이 있나요? 자, 선생님이 이렇게 질문하면 여러분은 레고 조각의 개수를 세는 게 아니라 이 조각 하나하나의 특징을 말해야 되겠죠? 예를 들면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네, 맞아요. 뭐 빨간색, 초록색, 회색, 파란색과 같은 레고 조각의 색깔을 이야기할 수 있겠죠? 또, 네, 뭐 길고 얇은 혹은 뭐 작은 정사각형의 혹은 큰 직사각형과 같이 우리가 모양이나 크기와 같은 것들도 이야기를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즉, 레고 집이라는 물질을 구성하고 있는 원자인 레고 조각 하나하나는 모두 같은 성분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니라는 거겠죠. 이처럼 물질을 구성하는 가장 기본적인 성분에 대해서도 우리는 명칭을 따로 붙여주게 됩니다. 레고 조각을 모두 분리해놓고 어떠한 것들이 있냐고 물었던 것처럼 더 이상 분해되지 않는, 그러면서도 물질을 구성하고 있는 기본적인 성분에 대해서도 이름을 붙여줍니다. 바로 원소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우리 주변의 물질들은 원자로 구성이 되어 있고 우리 주변의 이 물질들은 한 종류의 원자로만 이루어진 게 아니라 다양한 성질을 가지는 원자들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텐데요. 이러한 다양한 성분을 표현하기 위해 우리는 원자를 간단하게 표현할 때 이 원자가 가지는 성분에 따라, 즉 어떤 원소냐에 따라서 다른 모양과 크기 그리고 색깔로 표현을 했었던 겁니다. 다시 한번 정의를 강조합니다. 원소는 더 이상 분해되지 않는 물질을 이루는 기본적인 성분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주변의 물질들은 꼭 다양한 종류의 원소로만 구성되어 있을까요? 이번에는 레고로 만든 모형 두 개의 사진을 들고 왔습니다. 두 사진에서 어떤 차이를 발견할 수 있나요? 네, 맞아요. 레고집을 구성하는 레고의 종류의 차이가 있었을 거예요. 즉, 물질을 구성하고 있는 원소의 종류, 원소의 개수의 차이가 있죠. 우리 주변의 물질들은 이 왼쪽의 사진에서와 같이 한 가지 원소로만 이루어진 것도 있고 또 오른쪽의 사진과 같이 두 가지 이상의 원소로 이루어진 물질들도 있습니다. 물론 대부분은 두 가지 이상의 원소로 이루어진 물질이기는 해요. 원자와 원소가 이름은 비슷한데 지칭하는 게 다르다 보니까 여러분이 헷갈릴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한 번만 더 정리를 해드릴게요. 이 둘은 우선 분류하는 카테고리, 즉 개념 자체가 아예 다릅니다. 하나는 성분의 개념, 그리고 하나는 입자의 개념입니다. 즉 성질을 지칭하는 것인지 그리고 실체, 우리가 볼 수 있는 실체를 지칭하는 것인지의 차이이죠. 자, 각각은 무엇이었죠? 네, 성분을 지칭할 때에는 원소, 그리고 입자를 지칭할 때에는 원자라고 불렀었습니다. 자, 예시로 들었던 레고집을 한번 다시 떠올려 볼게요. 레고집을 물질이라고 했을 때 그 물질을 구성하는 성분, 즉 색깔, 모양, 크기와 같은 성분을 이야기할 때에는 원소를, 그리고 그 레고 하나하나를 부를 때에는 원자라는 개념을 이용했다고 했던 것을 떠올리면서 연결하면 조금 도움이 되겠죠. 오늘은 이렇게 일단 원자와 원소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이 둘은 딱히 어려운 것이 아닌 개념일 뿐입니다. 그래서 문제를 풀면서 덤비는 게 아니라 우선은 개념 자체를 잘 이해하기 위해서 반복적으로 여러분 스스로 생각해 보는 게 되게 중요해요. 선생님이 설명해 준 내용을 다시 한번 자신의 언어로 설명할 수 있을 정도로 반복해서 복습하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다양한 성분들, 즉 원소에는 무엇이 있는지를 공부해 보려고 해요. 다음 시간까지 꼭 원소와 원자를 구분해서 이해해 오도록 복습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안녕!